사진 고대현 기자 daehyun 사백만 원 넘게 할인받고도 육십 개월 무이자, 미국에선 퍼주기식 할인 인사이트, 서희수 기자. 현대, 기아자동차가 미국 시장에서 판매 부진이 이어지자 국내와 규모부터 다른 파격 할인 카드를 꺼냈다. 이십칠일 업계에 따르면 과거 미국 시장 인센티브를 줄이겠다던 현대, 기아차는 최근 연말 실적 압박 등의 이유로 프로모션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 팔월 현대차 딜러들이 고객에게 지급한 인센티브는 이천십구 년형 산타페 얼티밋 이 점 영 기준 오백 달러, 한화 약 오십육만 원에 불과했지만 최근 천오백 달러, 한화 약 백육십구만 원 수준으로 세 배나 증가했다. 현대자동차 미국 법인 홈페이지 더불어 현대차 미국 법인은 다음 달 삼 일까지 현대 Holidays Sales 이벤트를 진행, 현재 주력 차종인 코나, 투싼, 산타페, 엘란트라, 아반떼, 소나타를 할인 판매하는 것으로 확인됐다. 이벤트 적용 차량에는 현금 할인과 무이자 할부 혜택이 제공돼 소나타는 최대 삼천삼백오십 달러, 한화 약 삼백칠십팔만 원, 할인에 더해 육십 개월 무이자 할부까지 제공한다. 투싼은 삼천 달러, 한화 약 삼백삼십구만 원, 코나, 산타페는 천오백 달러, 한화 약 백육십구만 원, 아반떼는 천 달러, 한화 약 백십삼만 원, 할인이 적용되고 지역별 딜러가 제공하는 추가 할인까지 더하면 할인폭은 더 넓을 것으로 예상된다. 기아자동차 미국 법인 홈페이지 기아차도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아 쏘렌토 최대 사천 달러, 한화 약 사백오십이만 원, 소울, 스포티지 이천오백 달러, 한화 약 이백팔십이만 원, 니로 오백 달러, 한화 약 오십육만 원을 할인해준다. 올해 시월까지 현대, 기아차의 미국 시장 누적 판매량은 백오만 천팔백육십구 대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일.
사 퍼센트 줄었다. 이 중 현대차가 올해 시월까지 미국에서 판매한 차량은 오십사만 오천사백사십사 대로 제네시스 판매량 구천이백팔십일 대를 포함하면 총 오십오만 사천칠백이십오 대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일 점 육 퍼센트 감소한 수치다. 특히 제네시스는 같은 기간 구천이백팔십일 대를 판매해 이천십칠 년 대비 사십오 퍼센트나 줄었다. 또 지난달에는 단 삼백칠십이 대 밖에 팔지 못해 지난해 동월 대비 칠십구 점 이 퍼센트 급감했다. 업계 한 관계자는 현대, 기아차가 세일을 통해 판매 실적을 올리려는 심산이라며 대폭 인하된 가격으로 미국 소비자들의 구매 심리를 유도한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계속 할인가를 내놓으면 정가 판매가 점점 힘들어진다고 분석했다. 게티 이메이거스뱅크 국내 소비자들 차별하지 마라 목소리 스케일부터가 다른 할인에 소비자들이 불만도 쏟아지고 있다. 현대, 기아차의 미국 할인 소식에 국내 소비자들은 국내는 오십만 원이면 대폭 할인이라던데 미국에서는 이십 퍼센트 할인, 한국에서는 이십만 원 할인인가 등의 목소리를 냈다. 또 미국 금리가 올라서 전차종 무이자를 잘 해주지 않는데 급한가 보다라는 등의 반응을 보이며 소비자를 차별하고 있는 두 기업의 불만을 표시했다. 이와 관련해 업계 한 관계자는 미국 시장에서의 판매 부진으로 급한 마음은 알겠지만 국내도 비슷한 사정 아니냐며 요새 돈 있는 사람들은 현대차보다 외제차를 타는 추세인데 이런 내수 차별은 반값만 사는 거 아닌지 우려된다고 견해를 밝혔다.